난 지금 스물여섯 살이야. 중이 때 새벽까지 컴퓨터 하다가 세 시에 엄마한테 걸려서 엄마랑 싸우고 울면서 핸드폰 들고 집에서 나왔어. 우리 집은 주택이었어. 김포시 운양동이었는데 거기가 그 당시에 집 옆이 다 논두렁이었거든. 아무 생각 없이 친구랑 통화하면서 가는데 저기서 웬 스포츠 머리를 한 남자가 걸어오는 거야. 뭐지? 운동하는 건가? 이러면서 친구한테 야, 이 시간에 운동하는 사람 있어. 이렇게 말하고 또 그 남자를 봤는데 그 남자랑 눈이 딱 마주쳤어. 눈이 딱 마주치자마자 그 남자가 나한테 미친 듯이 뛰어오는 거야. 뭔지도 모르고 너무 놀래서 소리를 막 질렀어. 그 남자가 나한테 와서 핸드폰을 뺐더니 논두렁으로 던지고 내 손목을 잡고 막 끌고 가는데 순간 와, 이렇게 죽는구나 싶더라고. 너무 무섭고 좀만 더 끌려가면 그 논두렁이 있는 곳인데 그쪽으로 내려가면 컴컴해서 길가에 누가 지나가도 안 보이는 곳이야. 놀라고 무서우니까 눈물도 안 나고 거기까지 끌려가면 진짜 끝이라는 생각에 무슨 용기였는지 막 욕하고 발로 차고 놓으라고 소리 지르고 그랬더니 그 남자가 칼을 꺼내더라고. 그러면서 나보고 거시기 한 번만 하고 보내줄게 이러는 거야. 그 새끼 작정하고 그 시간에 나왔던 건가 봐. 칼을 꺼내니까 무서워서 조용히 있다가 또 끌고 가려고 하길래 소리 질렀더니 내 머리채를 잡아서 길바닥에 내팽개쳐서 내가 누운 자세가 된 거야. 내가 누워서도 발로 막 차니까 그 남자가 청테이프를 꺼내더라고. 그때 아, 나 진짜 죽는 건가 봐. 어떡하지? 하고 있는데 그 남자가 갑자기 나를 그대로 내버려두고 미친 듯이 막 뛰어가는 거야. 어리둥절해서 둘러보니까 저기 동네 입구에서 코란도 한 대가 들어오고 있더라고. 너무 무서워서 나도 일어나 새벽에도 차가 많이 다니는 차도까지 막 뛰었어. 그리고 큰 차도까지 갔는데 그 남자가 날 따라와서 또 끌고 갈 것 같았어. 그래서 위험하다는 생각도 못하고 차도 중앙선 있는 데로 가서 중앙선으로 걷다가 내가 거기서 손 흔드니까 마음씨 좋은 모범택시 아저씨가 멈춰줘서 그거 타고 집으로 갔어. 근데 고삼 되던 해에 낮에 집 앞에서 버스 기다리고 있었는데 웬 남자가 정류장에 와서 서더라고. 근데 그 남자 같은 거야. 중이 때 봤을 땐 스포츠 머리였는데 그때 본 남자는 머리가 단발기장이었어. 집이 코앞인데 집에도 못 들어가고 무서워서 식은땀 막 나고 다리가 후들후들거리고 그 남자가 나를 알아볼 것 같아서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는데 다행히 버스 타고 사라졌어. 얘들아, 나한테 설마 이런 일이 일어나겠어? 하면서 방심하고 밤늦게 다니지 마. 난 그때 코란도가 없었으면 죽었거나 당했으니까.